의심많은도마.
지금 진짜 엔비디아가 무섭게 오르고 있어요. 일단 오늘 날짜로 지금이 7월 둘째 주인데 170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이 엔비디아가 이렇게 오른 덕분에 나스닥은 또 최고치를 경신을 했고요. 엔비디아가 170달러를 돌파하면서 시가총액 기준으로 4천조 원을 넘었습니다. 정확히 이야기하면 4162조 달러인데 이게 실감이 안 나실 것 같아서 제가 비교군을 갖고 왔거든요. 이게 영국 GDP보다 크고요. 엔비디아 한 회사의 시가총액이, 그리고 삼성전자 15개를 모아놓은 시가총액이랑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거죠. 한 회사의 시가총액이 이렇다는 게. 그래서 엔비디아의 지난 10년 동안의 그래프를 살펴보면 뭐 우상향한 거는 말할 것도 없고 이게 32,273%가 올랐습니다. 이게 얼마나 어마어마한 수치냐면 만약에 2015년 요 시점에 1,000만 원을 넣어놨다고 하면은 요 시점에 30억이 돼 있습니다. 예, 엄청나죠. 예, 그런 상황입니다. 저는 사실 엄청 일찍 산 건 아니고 저도 엔비디아를 보면서 이거 되게 좋은 회사인데 약간 저평가돼 있네 라는 생각에 한 뭐 4년 전쯤에 엔비디아를 좀 샀거든요. 이제 뭐 제가 이제 산 내역을 다 공개할 수는 없지만 금액이랑 뭐 이렇게 이런 건 가렸고요. 2022년 이제 요럴 때 꾸준히 샀습니다. 그래서 수익률이 지금 표시되는 거는 한 383% 정도 나오고 있고 옛날부터 좀 이렇게 샀습니다. 이게 뭐 인생을 <laughs> 역전할 만큼 많이 사지는 않았는데 하여간 저도 엔비디아를 꾸준히 좀 갖고 있는 주주이기도 합니다. 엔비디아는 결국 사실 젠슨 황이거든요. 이 젠슨 황은 대만계 미국인인데 가족이 미국으로 이민을 간 다음에 젠슨 황이 미국에서 대학을 졸업하고 AMD 회사에서 근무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암드 반도체 회사 맞습니다. 그렇게 근무를 하다가 1993년에 엔비디아를 창업을 했습니다. 이때 이제 조그만 창고를 빌려가지고 회사를 세운 거죠. 사실 엔비디아가 원래부터 이렇게 엄청난 회사는 아니었어요. 그 사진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가 용산 전자상가거든요. 이 용산 전자상가에 엔비디아가 영업을 한 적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엔비디아는 원래 이제 그래픽 카드를 만드는 회사니까 다른 그래픽 카드 쓰지 마시고 저희 엔비디아 거 그래픽 카드를 좀 써주세요. 이런 식으로 영업도 하고 90년대에 그랬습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게임 그래픽을 보면 지금 이게 니드 포 스피드라는 자동차 게임인데 좀 조악하죠. 근데 최근 게임들의 그래픽 수준을 보면은 네, 진짜 뭐 엄청납니다. 이게 제가 지금 퍼와서 이것도 화질이 약간 저하돼 보여서 이 정도인데, 진짜 보면은 이제 거의 제가 봤을 때 우리가 영화 배우들이 촬영하는 거랑 게임 그래픽이랑 거의 차이가 없을 정도로 정말 생생해졌습니다. 그럴 수 있었던 이유가 이 엔비디아의 게임 그래픽 카드 덕분입니다. 뭐 이렇게 지포스 시리즈라고도 하죠. 이런 것들도 나온 지 꽤 된 그래픽 카드들인데, 요새 나오는 게임 그래픽은 이제 블랙웰 시리즈라고 해서 예전에 비해서 훨씬 더 업그레이드된 모델입니다. 근데 이제 이걸 듣다 보면, 아니 근데 게임 그래픽 카드랑 AI랑 도대체 뭔 상관이야? 라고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엔비디아 투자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AI 시대에 엔비디아가 필수라고 해서 사긴 샀는데 그래픽 카드 회사가 AI 시대랑 무슨 상관인가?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거든요. 그걸 알기 위해서는 일단 CPU랑 GPU를 좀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CPU는 뭐냐면 컴퓨터의 뇌 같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중앙처리 장치인데, 여기서 이제 뭐 명령도 하고 복잡한 전산 처리 절차에 대한 결정을 하는 거죠. 이거는 뭐 좀 똑똑한 대학생 3, 4명을 모아놓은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소수의 고급 인력인 거죠. 근데 GPU는 뭐냐면 양으로 승부를 합니다. 그래서 좀 똑똑한 고등학생 100명을 모아놓은 그런 집단입니다. 이걸 좀 쉽게 표현을 해봤는데요. CPU 같은 경우는 어쨌든 아까 제가 중앙처리 장치라고 얘기했잖아요. 이 C가 센트럴의 C입니다. 그래서 좀 좋은 붓으로 이렇게 그림을 그리는 건데, GPU 같은 경우는 graphics, 그러니까 그래픽을 처리하는 장치거든요. 그래서 붓만큼은 아니지만 꽤 괜찮은 연필 뭐 몇십 개를 모아놔서 같이 그림을 그리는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AI랑 어떤 관련이 있냐면, AI 연산 처리를 보면 굉장히 복잡합니다. 이렇게 추론도 많고요. 이어지는 것도 많고 연산도 많고 아주 아주 복잡합니다. 변수도 엄청 많고. 근데 그럴 때 뭐가 중요하냐? 이렇게 엔비디아 GPU가 몇백 명의 고등학생이 작업을 하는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몇천 개의 코어가 동시에 작업을 하는 GPU가 기능을 하기 때문에 AI의 고도의 연산이라거나 추론이 가능한 거죠. 그래서 엔비디아 GPU 칩이 엄청 발전을 했거든요. 시간이 이렇게 가면서 엄청나게 발전을 했는데, 이런 GPU 성능의 발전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AI 역량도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사실 엔비디아만 그래픽카드를 만드는 건 아니거든요. 아까 제가 젠슨 황이 AMD에서 일을 했다고 얘기했잖아요. AMD에 있다가 이제 그만두고 나와서 엔비디아를 창업을 한 건데, 지금은 청출어람 정도가 아니라 거의 AMD를 훨씬 앞서고 있습니다. 여러 수치를 봐도 그렇고. 그래서 시장에서는 어떻게 평가를 하고 있냐면, 엔비디아가 AMD를 2년 이상 앞서고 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해요. 근데 뭐 2년이면 열심히 하면 따라잡을 수 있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 엄청 복잡하게 경쟁하는 AI 시장에서 2년 정도의 차이는 엄청납니다. 왜냐하면 그 2년 동안 엔비디아가 개발을 안 할 게 아니잖아요. 제가 봤을 때 격차는 여기서 더 벌어진다고 보는 게 자연스러울 것 같습니다. 그만큼 엔비디아가 독점적 체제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엔비디아가 강력한 이유가 CUDA 생태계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이제 저도 사실 전공자는 아니라서, 그리고 이거를 뭐 아주 깊게 들어갈 필요는 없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그러니까 개발자들이 엔비디아가 만들어 놓은 이 AI 생태계 안에서 개발하고 뭐 서로 공유하고 그럴 수 있도록 그런 생태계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서 개발된 애플리케이션도 상당하고요. 이 생태계가 강력한 게 뭐냐면, 애플 같은 경우도 써보시면 알겠지만 아이폰 쓰면은 애플 워치나 에어팟을 쓰게 되고 맥북을 쓰게 되고 아이패드를 쓰게 되고 계속 이 안에서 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 생태계에서 놀다 보면 충성 고객들도 많아지는 거고요. 이렇게 생태계를 구축한다는 건 굉장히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엔비디아가 위기가 없었던 건 아닙니다. 가장 최근에 1월 달이죠. 딥시크가 나오면서 혹시 엔비디아의 GPU 칩 없이도 AI가 가능한 거 아니야? 라는 의구심이 이제 들기 시작했고, 그래서 엔비디아가 거의 15% 20% 하루에 폭락했습니다. 저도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엔비디아 주주이다 보니까 그렇게 한 15% 20% 빠진 걸 보니까 와, 진짜 그때 진짜 충격이었어요. 그리고 가장 최근에는 트럼프가 일으킨 관세 관련해서 엔비디아 칩을 중국에 수출하지 마라. 중국을 상대로 AI 경쟁에서 이기려면 엔비디아 칩을 중국에 수출하면 안 된다. 이것 때문에 엔비디아에 압박이 들어왔습니다. 그것 때문에 엔비디아 주가가 상당히 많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170달러인데 그때 거의 86달러, 뭐 90달러 뭐 그렇게 빠졌었습니다. 다행히 엔비디아가 딥시크 우려에서도 벗어났고, 왜냐면은 딥시크가 챗GPT라던가 제미나이만큼의 성능을 보여주지는 못했다는 평가를 좀 받았고, 또 개인정보 유출 우려도 있다 보니까 약간 용두사미로 좀 끝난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트럼프 행정부에서 엔비디아 칩을 중국에 수출할 수 있도록 허락을 해줬습니다. 물론 이제 미국에서 소비하는 기능하고 완전 똑같지는 않지만 어쨌든 엔비디아가 중국에 수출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줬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신고가를 뚫은 상태입니다, 엔비디아가. 그래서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엔비디아가 이제 압도적 시장 독점을 하고 있는 모습을 그려달라고 챗GPT에다 얘기를 했더니 이렇게 그려줬습니다. 이 moat라는 게 뭐냐면 성을 둘러싸고 있는 이 해자거든요. 이게 이제 적군이 침략하려고 할 때 성에 물로 된 호수가 있으면 사실 침략하기가 되게 어렵잖아요. 그만큼 엔비디아가 경쟁자들에 비해서 범접할 수 없는 압도적이고 독점적인 우위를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사실 이 그림을 제가 챗GPT에다가 그려달라고 했는데 그 챗GPT가 그릴 때도 뭘 썼을까요? 엔비디아 GPU를 썼겠죠. 사실 우리가 깨닫든 깨닫지 못하든 엔비디아 GPU는 AI 시대가 올수록 점점 더 많이 지금 우리 생활 가운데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돈의 흐름이 가장 정확하다고 얘기하잖아요.
그 낸시 펠로시라고 미국 상원 의장이 있는데 이분이 이제 뭐 기가 막히게 주식을 잘하는 걸로 유명해요. 일각에서는 권력자의 위치에 있으니까 내부 정보를 빨리 봐서 투자를 잘하는 거 아니냐, 뭐 그것도 사실 좀 일리가 있는 얘기인데, 하여간 이분도 엔비디아를 자기 재산 중에서 가장 많이 갖고 있고요. 또 이번에 이제 밝혀진 거는 엔비디아 그 중국 수출 제한이 풀리기 전에 미국 의원들이 이렇게 엔비디아를 많이 사들였습니다. 이게 뭐 윤리적으로는 당연히 문제가 되는 사안이긴 한데, 하여튼 좀 투자를 잘하는 권력자들도 엔비디아를 지금 계속 꾸준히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15년 전에 스마트폰이 등장하면서 모바일 혁명이 시작이 됐고, 그 다음에 뭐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뭐 유튜브 이런 게 등장하면서 플랫폼 혁명이 들어왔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우리는 AI 시대를 목격을 하고 있는데, 이 AI 시대가 커지면 커질수록 엔비디아의 필요성 그리고 엔비디아의 중요성도 엄청 더 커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시작이다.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엔비디아가 이제 고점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뭐 많이 오르긴 했지만 AI 시대가 갑자기 끝나지 않는다면 앞으로도 훨씬 더 확장을 하지 않을까. 마치 애플이 2011년에 시가총 1위를 달성했지만 거기서부터 뭐 십몇 배가 더 올랐던 것처럼 아마 엔비디아도 그러지 않을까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챗GPT나 제미나이 같은 오픈 AI의 시대가 넘어서 로봇이나 자율주행 시대가 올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특히 저는 이제 다음 흐름은 휴머노이드 로봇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제 다른 영상에서도 왜 휴머노이드 로봇 시대가 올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했는데, 하여간 그 시대가 오더라도 반드시 엔비디아의 GPU가 그 안에 장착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도 이걸 아니까 GPU 생산에 더 에너지를 쏟기도 하고, 또 자체적으로 휴머노이드 로봇이라거나 아니면 뭐 다른 자동차 업체들과 협업을 통해서 자율주행 기술을 접목시켜서 지금 산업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살아남기 위해서 1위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는 거죠. 그 주식 전문가분들도 엔비디아의 주가 흐름을 뭐 여러 방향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뭐 높게 보시는 분들은 여기서 더 올라서 한 250달러까지 갈 것이다 이렇게 보시기도 하고, 뭐 아니면 그냥 횡보할 것이다 이렇게 보기도 하고, 떨어질 거다 이렇게 보기도 하시더라고요. 근데 뭐 사실 모르죠. 모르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엔비디아를 계속 갖고 있으려고 하는 이유가 AI 시대가 올수록 결국 사람은 많이 잘릴 수밖에 없고, 그럼 AI를 고용한 고용주가 엄청 유리해지겠죠. 인건비를 아낄 수 있으니까. 물론 이제 고용주가 되면 좋겠지만 그건 우리 마음대로 되지 않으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AI 시대가 왔을 때 AI 기업의 주주가 되어 있으면 뭐 배당금도 받을 수 있고, 또 그 AI 기업의 규모가 커질수록 내 자산도 늘어나는 거니까 그런 차원에서 이제 주주가 되는 걸 좀 좋은 방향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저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투자를 좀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특히 이제 목회자분들, 또 선교사님들, 평신도분들 중에 이제 노후 대비를 좀 미리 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면 연락 주시면 제가 꼼꼼하고 친절하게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의심많은 도마.